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월요일입니다. 주일 잘 보내셨습니까? 이제 코로나 확진자가 또 급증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 앞으로 몇 주 동안은 더 험악한 그러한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 모두 건강 잘 관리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한 곳 봅니다. 누가복음 11장 38절부터 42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의 생애를 보면 예수님에게 사랑을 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나사로와 그의 누이 마르다와 마리아 세 남매가 예수님으로부터 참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 세 남매는 부모님이 없이 고아로 세 남매가 정말로 우애를 나누면서 예수님을 잘 섬겼던 그러한 남매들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께서 이 가정에서 잠시 머물면서 그때 있었던 하나의 사건을 중심으로 큐티를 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베다니 마을에 들어가셨습니다. 나사로 집이 있는 마을이거든요. 예수님이 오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마르다가 집으로 초대해서 식사 대접을 합니다. 예수님과 12제자, 최소한 13명이거든요. 13명의 식사를 준비해서 대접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우리 남자들은 그냥 밥을 먹을 때 숟가락 하나 더 넣으면 되지 뭐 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음식을 준비하는 여성들의 마음은 그것이 아니라고 그래요.
13명의 식사를 준비한다. 정말로 쉽지 않은 일입니다. 마르다가 부지런히 주방에서 일을 합니다. 얼마나 분주하게 움직였는지 <clears throat> 오늘 본문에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준비할 일이 너무나 많아서 마음이 분주했다 그 말이에요. 이 분주하다라는 이 단어를 헬라어로 보면 마음이 산만하게 흐트러졌다 그 말이에요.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동분서주하며 주방에서 뛰어다니다시피 음식을 준비합니다. 이렇게 바쁘게 주방에서 움직이는 마르다에게 눈꼴 사나운 모습이 보여지는 게 있어요. 뭐냐면 예수님께서 앉으셔서 제자들과 대화를 나누며 말씀을 나누시거든요. 근데 이 마르다의 동생인 마리아가 예수님 발치 앞에 앉아서 그 말씀을 듣고 있는 겁니다. 주방에서 바쁘게 움직이는 마르다가 마리아에게 눈짓으로 자꾸 주방에 와서 도우라고 그렇게 눈짓을 줘도 마리아가 못 본 척하면서 그냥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요. 보다 보다 못한 마르다가 예수님에게 주님, 주방에서 음식을 준비하기 위해서 이렇게 분주하게 움직이는 제 모습이 안 보입니까? 그 발 앞에 앉아서 말씀을 듣고 있는 그 마리아에게 가서 언니를 좀 도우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몇 가지만 하든지 <clears throat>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을 하는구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다. 마리아는 그가 좋아하는 것을 선택하고 있으니 그냥 내버려 두어라 라는 말이에요. 많은 사람들은 이 본문을 읽으면서 예수님께서 몸으로 주방에서 일을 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더 소중하다 라고 그렇게 가르치기도 합니다. 일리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토대로 해서 봉사가 돼야지 하나님 말씀이 토대가 되지 않은 봉사는 거기에 자꾸 사람이 드러나기 쉽거든요. 그런데 이 말씀을, 오늘 본문을 그런 의미로, 예수님께서 그런 의미로만 말씀하셨을까 생각해 보면 아니, 다른 의미도 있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님은 주방에서 봉사하는, 몸으로 봉사하는 마르다를 가볍게 여긴 것이 아니에요. 발치에 앉아서 말씀을 듣고 있는 마리아를 더 소중하게 여긴 것도 아니고요. 마르다야 마르다야 두 번 이름을 부르면서 하시는 말씀이 너 음식을 준비하느라고 여러 가지를 준비하기 위해서 너무 분주하고 근심하는구나.
가지수를 줄여도 된다. 한 가지 음식만 해도 된다. 이 말은 뭐냐 하면 몸으로 봉사하는 것을 가볍게 여기신 것이 아니라 몸으로 봉사하는 일이든지 말씀을 듣는 일이든지 좋아하는 것을 하는데 기쁨과 감사로 해야 된다. 일을 하면서 섬기면서 원망과 불평으로 하게 되면 그것은 그 의미를 잃게 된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벅찰 때가 많지요. 또 교회는 그런 일꾼들이 곳곳에서 섬겨주기 때문에 교회가 어려운 가운데도 그 교회를 잘 세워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귀하고 아무리 많은 일을 해도 원망과 불평을 입에 달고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툴툴거리며 일을 하면 거기에 하나님의 덕이, 은혜가 만들어지지를 않습니다. 한 가지 일을 해도 감사하면서 기뻐하면서 섬길 수 있음에 감사하면서 그 섬기는 그 섬김이 아름답다, 그 말이에요. 많은 일을 하면서 원망과 불평을 하면 도리어 그것이 내 영을 갉아먹게 되고 섬기는 그 자리를 도리어 피폐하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힘이 들지요. 섬기는 일은 힘이 듭니다. 그러나 그 일을 할 때 언제나 몸으로 섬기든 아니면 말씀을 배우든 감사함과 기쁨으로 그 일들을 감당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짧게나마 다시 한 가지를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마리아가 예수님 발치 앞에 앉아서 말씀을 듣습니다. 지금이야 이것이 대단한 것처럼 보이지 않아도 그 당시의 관습으로 볼 때 이것은 대단한 일입니다. 랍비가 말씀을 가르칠 때 남성들에게 가르쳤습니다. 여성들은 거기에 포함이 되지를 않습니다. 랍비들이 말씀을 가르칠 때 여성들은 그 자리에 앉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르치실 때 거기에 마리아가 예수님 발 앞에 앉아서 말씀을 또박또박 듣습니다. 마리아는 그게 관습으로 볼 때 눈꼴 사나운 거예요. 밉상인 거예요. 아니 저게 어떻게 저기에서 말씀을 듣고 있어? 와서 주방에서 돕긴 하지. 그 당시의 관습으로서는 수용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 이 마리아는 굉장히 진취적인 여성입니다. 적극적인 여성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예수님께서 그러한 진취적인 이 마리아를 그대로 수용해 주십니다.
그 속에서 복음의 놀라운 역사가 만들어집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정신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관용이고 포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더 새로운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자리에 서며 또 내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만을 가지고 판단하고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을 말씀 안에서 자꾸 더 넓혀나가 하나님의 세계의 관대함을, 넓어짐을 함께 누릴 수 있는 소중한 한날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면서 어떤 일을 하든 감사함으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생각을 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것을 수용할 수 있는 폭넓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함께 주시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신 길을 따라 좁은 길로 가오리다. 가기 좋은 넓은 길로 많은 사람 갈지라도 멸망으로 가는 길을 나는 가지 아니하고 주님 가신 영생의 길 좁은 길로 가오리다.
주님 가신 뒤를 따라 순종하며 가오리다. 많은 사람 믿음 없이 넓은 길로 갈지라도 멸망으로 가는 길을 나는 가지 아니하고 주님 가신 생명의 길 좁은 길로 가오리다.
주님 가신 진실한 길, 의의 길로 가오리다. 좁은 문과 좁은 길은 십자가의 길이오나 영생 영광 바라보며 천국 가는 길이오니 죽기까지 주님 가신 길을 따라가오리다.